요그사론. 기가 막힌데. 오늘은 대전 안 하시냐고요? 대전한 적이 없는데요. 죄송한데. 이게 대전인데? 전장이 대전이지.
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
여러분, 이 친구들 만족해요? 이 친구들 만족해요? 전 만족할 수 없어요. 핫! 돌스스톤 버려내고요? 이게 돌스스톤이잖아. 돌스스톤이 뭐야 근데? 돌스스톤? 뭐야, 뭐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지? 전설의 레전드?
응원하고 있을게요. 아, 다른 분들한텐 비밀이고요.
스톤스 스톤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돌중에 돌이라네 이지랄. 돌중에 돌이라네. <laughs> 아, 웃겼다. 몇 점 되냐고요?
이대로 계속 가시죠.
소세지 빵점이라고요?
잘하셨어요.
미친놈인가?
계속 압박하시죠.
님들아, 제 그거 레전드예요. 여기서 나는 자신감 있어. 이 필드로 상대를 제압할 수 있는 자신이 있어. 아, 근데 신드라고 사네? 아, 내기 싫다. 내기 싫다. 아, 내기 싫은데? 아, 내기 싫어. 진짜. 진짜 내기 싫어. 다음 턴, 다음 턴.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아, 근데 개꿀이잖아. 이거 두 개 사고 하면. 아, 봐봐요. 이길만 하잖아. 족밥이야. 신드라고사 이거 할 줄 모르네. 냉동고로 얼렸어야지. 야, 원래 오마나 신드라고사 개센데 상대가 할 줄 모르네.
소질이 있으시군요.
Holy shit. Holy shit. 이거 사고 토큰이랑 이거 아니다. 개지랄이다.
아, 또 욕심나네, 나. 욕심나. 계속, 계속 욕심나버려, 이거? 너무, 너무 그건데? 아, 잠깐만. 욕심나요. 일단 뭐 사지? 여기서 제일 센 거. 너로 정했다. 아, 욕심나는데? 욕심나요. <laughs> 욕심나요. 아, 봐봐, 이겼잖아. 또 이겼어, 나. 나 또 이겼어. 어쩔 거야. 아, 미친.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아, 나 미친놈인가? 미친놈인가, 나? 내 필드 전부 멀록으로 채우고 싶은데, 나? 미친놈인가요, 나? Holy shit. Damn. Damn. Damn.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God damn. 신고 넣었다고요? 뭐래. Damn. 레벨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호잇. 그럴 수 있어. 여기서 우리는 생각해봅시다. 이거 페어를 노릴 것이냐, 아니면 시린빛 예언자가 다시 나올 거를 기대하고 그 머식이냐. 다시 판다. 환카를 노리라고? 알았어. 그리고 짠 거요. 얘 사야 되거든. 그럼 이 친구를 버립시다. 좋습니다.
아우, 미쳤는데? 나 미친놈이야. Damn. Damn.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4543 쥐때 팔고 둘 사면 딱돈? 아, 이걸 팔라고? 팔면 가능하긴 해. 뭔가 너무 손해 같은, 나도 그 생각했는데 손해 같아가지고. Damn. <laughs> 이제 레벨업만 해야지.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자, 우리의 필드는 꽉 찼어요. 우리의 필드는 꽉 찼어요. 나는 굳이 더 바꾸고 싶지 않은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영능. 아까비. 우리 5렙까지 찍고 돌립시다. 5렙까지 찍고 돌린 다음에 메가사우루스 뽑으면 우승. 못 뽑으면 못 뽑아도 돼. 못 뽑아도 솔직히 세요, 이거. 못 뽑아도 5렙에 계속 돌리다 보면 비송곤이나 드란 같은 거 뜰 거야. 그럼 그걸로 사기치면 돼요. 그러니까 원래 멀록필드가 그러니까 체력이 낮아가지고 좀 처발리는 경우 많은데 이거 예언자 두 개 완전 일찍 발라가지고 엄청 세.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이영웅 신드라고 사냐고요? 아, 리치왕의 모험은 여기까지인 것 같네요. 9댐밖에 안 넣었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우리 저축하고 있어. 핸드에 3골드 저축했어요. Unlucky 그 뭐지, 갤릭스. 2골드로 1골드 만듦. 우리 요그사론으로 갤릭스 하고 있네. <laughs> 아, 이제 이거 사고 돌릴 거야. 이제 돌릴게요. 상대 네파리안 뭐 별볼일 있겠어?
자리 하나 필요하다고요? 아, 뭐 어때? 이거 페어 안 풀리면 하나 팔게요. 웅덩이 팔게요. 웅덩이 팔고 대장 하나 더 내면 셀 거야. 이번 턴 내가 볼 때 이거 같은데? 나 이것도 이겨. 이것도 이겨. 나 세 지금. 네파리안 2등이라 좀 모르긴 하는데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난 센 거 같은데? 아, 좋아. 너의 영능은 의미 없다. 이겼어 이거. 내 체력 너무 많아. 그치, 이겼지 이겼지. 근데 이득 교환 당했네? 아, 이겼다 이겼다. 무승부 좋아. 좋아. 미래는 내가 더 창창해요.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어시. 아하하.
도사님, 도사님 머리 자르기 전처럼 기르실 생각 있으신가요?
그 한
함선이는
지금도 너무
세월이라서 안 하려고.
언제든 필요하죠.
잘생겼지만 저는 예전 그 머리 긴 도사님 모습이 더 좋아요.
아, 그 뭐냐, 후원 감사합니다. 근데 일단 급한 턴이라 또 뽑아. 가볼까요? 어디 브란 안 나오나? 허허. 이거 진짜 나 브란 기다릴 거야, 나. 이걸로 지금 세니까 브란 기다릴 거야, 나. 이게 맞아. 그러니까 확실하게 이 정도 필드면 브란 기다릴만 해. 개세거든? 이 필드면, 그지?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확실하게 갑시다, 확실하게. 맞아, 체력도 많아. 야, 진짜 한 체력 10에 그거 뽑아도 역전인데 나 지금 체력 40이란 말이야. 이것도 이겼죠? 이것도 이겼어. 이득 교환 잘 먹었고 나이스. 이것도 이겼어. 이것도 이겼어. 심지어 두 자리? 제일 쓰레기 같은 멀록 두 개 팔아야겠죠? 어쩔 수 없어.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브란 안 나오나? 브란. 예언자 살만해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빗송고니? 쓸 수도 있긴 한데. 아, 마렵다. <laughs> 마렵다. 마렵다. 아! 참지 못했다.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참지 못하고 결국 업하는 것도 뭐 생각은 할 수는 있죠.
조심하세요.
근데 불안 찾으려는 거니까 업할 필요는 없겠지. 메가사우루스는 있잖아요. 이제 업할 수 있을 것 같아. 스치기만 해도 상대에게 치명타. 안 되지. 진짜 첨보나 중매가 단단하게 그 조합된 거 아니면 이거 못 이겨. 이제 이렇게 오래 싸우는 동안 퍼포먼스 한 번씩 하면 되지. 느리구나. 쓰러지는 것조차. 자, 레벨업 합시다. 아, 근데 이거 사야 돼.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다음에 할까? 다음에 하자. 근데 네파리안이 있기 때문에 사실 첨보가 의미 없었네요. 개이득이네. 왜 자꾸 나와? 근데 솔직히 괜찮긴 한데 압수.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빗송고니 하나 압수. 여기다 제일 체력 높은 거 넣어야 돼요. 가르기 밖에. 그 다음에 뭐 체력 낮은 순대로 넣어야겠다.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내 팔이 안 보여. 첨보 리필은 되니? 안 되네. 니가 왜 2등이냐? 이 정도밖에 안 돼? 내 도끼에 범벅이 되어 죽으라. 레벨업 좀 해볼까? 야, 브란 나왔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브란 나왔다. 뭐가 또 시작인데요. 네. 60초나 나왔네? 60초 후에 공개됩니다. 다음 싸움. 브란 자리 없다고요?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아무 짓도 안 해도 이길 것 같아요. 아무 짓도 안 해도. 한숨 자고 와? 한숨 자? 아. 들어 누워? 아. 들어 누워? 별일 있겠어? 이거? 이지랄. 아. 왜 집에서 청바지냐고요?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내 맘이지. 뭐야, 씨벌, 뭐야. 잠깐만. 졌는데? 졌는데? 아, 진짜 졌네? 미친. 야, 조지 미친놈이다. <laughs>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잘 알았다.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너의 힘. 나는 지금 원기용 모으고 있어요. 원기용 모으고 있어, 나 지금. 이거 페어도 사버려? 이거 맥스나랑 이거 팔고요. 브란 낸 다음에 샤샤샤샤샥 할 거거든? 아, 지금 할까, 그냥? 아, 지금 해. 지금 해.
항구정신이 불끈 솟는
<laughs> 이거 떴다. 나이스. 하고 사고. 빨리 빨리 빨리. 하얗굿. 아! 아, 잠깐, 나 브란 왜 팔았지? 어? 어? 어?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아, 괜찮아요. 이길 수 있어요. 우리 브란 다시 찾으면 돼요. 다시 찾으러 가자. 좋아. 괜찮아. 괜찮아. 동요하지 마세요. 동요하지 마세요. 우리 다시 찾으면 돼요. 좋아. 일단 이거 무승부. 오른쪽 때리세요. 오른쪽. 아, 상관없었네요. 좋아요. 동요하지 마세요. 남대문 열어있다고? 어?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아, 돌려줘요. 이걸로 천보달 생각하지 마. 나 불안만 있으면 돼. 아, 돌려줘요. 돌려줘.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돌려줘, 네. <laughs> 야, 근데 천보만 뽑으면 되는데 굳이 필요 있냐? 그냥 갈게. 아, 수고했고. 조지 수고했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
이제 진짜 그냥 잠수 타도 돼요. 진짜. 이젠 진짜 잠수 타도 돼요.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야, 빗송곤니로 오토 강화까지 발려있어. 어떡할 건데, 이걸. 어떡할 건데. 저 화장실 갔다 올게요. 나 이겼어. 이겼으니까 화장실 갔다 올래. 저 자동 사냥 좀 돌릴게요. 잠깐, 히드라 뭐야. 잠깐만. 지겠는데? 어? 여기서 이득 교환. 아, 이겼네.
소질이 있으시군요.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뭐야. 야, 다리를 뭐야. 왜 안 나가? 다리님 제 방송을 보고 계시다면 지금 항복 누르세요. 아, 최선을 다한다고?
소질이 있으시군요.
야, 씨, 대단한데? 승부근성 대단한데. 올 좀 하는데. 올 제법이야. <laughs> 게임 재밌네. 아니 이거 전략적 판단이요. 전략적인 판단. 상대방의 그 뭐냐 첨보를 빼먹겠다는 나의 판단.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아, 좋아. 첨보 빼고 혼자 꼬라박고.
네, 도끼에 범벅이 되어 죽으라. 아, 쉽네요. 맨날 이런 게임만 했으면 좋겠다. 그죠? 이거 네파리안이 잘 컸으면 몰랐다. 근데 뭐 그런 것도 아니야.